강추위 속에 오늘 호남과 제주도에서는 폭설이 내렸습니다. 오늘 밤까지 전남 서해안에서는 일 센티미터 안팎의 눈이 조금 더 내리겠고요. 제주 산지를 중심으로는 이에서 칠, 울릉도에서는 일에서 오 센티미터가량 눈이 더 내리겠습니다. 또 내일 아침까지는 추위를 잘 견디셔야겠습니다. 지도에서 짙은 푸른색으로 보이는 대부분 지방이 영하 십 도를 밑돌겠습니다. 내일 아침 대관령이 영하 십오 도, 파주 영하 십삼 도, 서울도 영하 팔 도까지 떨어지겠습니다. 그래도 내일 낮부터는 추위가 차츰 누그러지겠습니다. 내일 한낮 기온 서울이 오 도, 부산이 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또 전국 많은 지역에 건조특보가 내려져 있는데요. 건조한 날씨에 산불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바람도 강하게 불어서 계속 불조심해 주셔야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고요. 동해안 지방에서는 너울성 파도가 밀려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서울 영하 팔 도, 춘천 영하 십사 도, 대구 영하 육 도까지 떨어지겠고요. 한낮 기온은 서울이 오 도, 대전 육 도, 부산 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화요일부터 수요일 사이에는 대부분 지방에서 비나 눈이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